신비아파트는 오직 투니버스에서만. 구독 꼭 눌러.
제발 저리 가, 저리 가라고! 뭐야? 안 돼! 내가 뭘 잘못했다고!
어? 누나, 여기 아까 그 집 맞지? 근데 왜 문을 열어놨지?
어? 그러게, 뭔가 이상하네. 아까는 절대 문을 안 열 것처럼 하시더니. 계세요? 아저씨!
어?
어떻게 된 거지?
귀신한테 홀렸어.
저것 좀 봐! 아무래도 귀신들이 또 다른 집을 노리는 것 같아. 빗물에 씻겨 발자국이 사라지기 전에 얼른 따라가 보자. 어떡해! 의뢰인 집으로 갔어. 얼른 가보자. 괜찮아요? 도와주세요.
귀신들이 우리 엄마를...
걱정 마요. 우리가 꼭 구해줄게요. 일단 피해 있어요. 멈춰!
방해하지 마.
사람들을 다치게 할 필요는 없잖아.
아! 소환! 가라! 벽 속에!
예? 야!
오!
번개 충돌의 요새!
Go go!
고스와!
시즌2 주비의 왕벌 피행!